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로한M에 관련된 컨텐츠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자, 게임 상제화인 크론으로 문장과 코스튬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 총 백이십억이 있는데 이 중에서 백억 정도만 투자를 해가지고요, 과연 전설이라도 나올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모아놓은 코스튬 보면요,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고요. 우선 고대가 코스튬은 네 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장 같은 경우는 두 개, 그러니까 코스튬이 전설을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죠. 고대가 네 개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백억을 코스튬에다가 모두 다 몰아서 한번 전설이라도 나올 수 있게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하나 살 때마다 이백오십만 크론이 들어가는 부분. 자, 클릭을 하시고 max하면 구백구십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총 이십사억 구천칠백이십오억씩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나중에 네 세트 사고 네 상자 더 사면요, 총 사천 상자니까 총 백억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구입. 첫 번째 세트. 자, 두 번째 세트도 구입하고요. 오케이. 자, 세 번째 세트 좋았고, 마지막 네 번째 세트 구입을 하고요. 여기서 네 상자를 더 사면요, 총 사천 상자 샀고요. 금액으로는 백억이 들어갔습니다. 자, 클릭을 하고 한 번에 열어보도록 하죠. 자, 마을경비병 구백팔십오 개, 선원메리 천육십구 개, 에바는 구백육십삼 개, 모험가 구백팔십삼 개 오픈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뭘 하냐? 합성해야겠죠, 여러분들. 일괄 합성 누르고, 와, 이천세 번. 이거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는 무조건 상위 등급이 오픈이 되고 많이 나올수록 득이기 때문에 뭐 영웅까지는 얼마나 나올지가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영웅부터 고대 올라가는 것부터가 진짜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일반 등급 다 합치고 희귀 등급 정도부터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잠시 후에 뵙도록 할게요. 자, 일반 등급을 어느 정도 합성하고 났더니 여러분들 요렇게 고급 등급이 나와져 있습니다. 와, 사천 상자 진짜 진짜 빡세네요, 여러분들. 손가락이 끊어지는 줄 알았어요. 자, 일괄 합성을 하시면요, 육백육십사 회까지 해서 희귀까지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등급은 몇 개가 나올 것이며, 그 희귀 등급에서 영웅 등급까지는 또 몇 개가 나오고, 영웅에서 또 고대 등급은 몇 개나 나와서 과연 오늘의 목표치인 전설 등급은 가능할 수 있을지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씩 나오곤 있는데요. 이 부분도 빠르게 넘긴 다음에 희귀 등급부터 영웅 넘어가는 그 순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할게요. 자, 고급 부분을 돌려서 나온 희귀에 관련된 그런 결과물인데요. 야, 생각보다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일괄 합성을 누르면요, 백삼십 회를 영웅 도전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영웅이 과연 몇 개 나올지. 하나, 두 개. 자, 매 타임마다 두 개씩만 나와줘도 좋은데. 자, 하나. 오케이. 여기까지 좋았고. 자, 이번에는 과연.
하나. 나쁘지 않아. 정말 하나씩만 나와라. 하나씩만 나와줘라. 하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만족, 만족. 자, 그렇지. 하나. 야, 씨, 좀 더 나와줘, 제발. 어? 자, 이거 전설 못 갈 것 같은데요. 기존에 그래도 코스튬 고대가 네 개가 모여져 있기 때문에 전설까지는 아, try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예전에 제가 고대를 한 스무 장을 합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전설이. 거기다 지금은 이벤트 기간도 아니기 때문에 안 나올 확률도 매우 높고요. 자, 이번 이벤트는요, 백억을 투자한 사천 상자이기 때문에 하나도 나와가지고 신화도전까지 보여드렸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자, 나와라. 자, 지금부터가 진짠데. 자, 몇 번 안 남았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영상 같은 경우는요, 원체 로한m이 고인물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자극적이지도 않고 뭐 놀라운 영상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도 매번 매번 컨텐츠를 짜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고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영상적으로 아마 재미적인 부분 조금이라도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억 모으려면은 하루 이틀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제 주캐릭이 또 궁수가 아니고 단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또 많이 모이지도 않고요. 제가 있는 서버가 지금 쟁 때문에 사냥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거 이해해 주시고 백억으로 도전하고 있는 이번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 같이 한번 시청해 주시죠. 자, 두 개 나왔고 열아홉 번 남았습니다. 자, 과연 영웅이 앞으로 몇 개나 나올 수 있을지. 하나 나왔고 열세 번 남았고요. 나와라, 나와라. 하나 하나 나왔고 여덟 번 남았고요. 하나만 더. 그렇지, 두 개. 개꿀. 한 번 더. 여기까지네요. 자, 영웅이 요렇게 나왔는데, 자, 고대가, 고대가 과연 여러 번 남았네요. 영웅 도전이 과연 고대가 나와라! 야이씨, 뭐야 이거. 어, 너무 심한데? 야, 야, 백억이라고, 백억! 야, 너무한다. 뭐 이벤트 기간이 아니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설마 하나라도 나오겠지. 야, 하나는 주겠지? 그래. 그렇지. 아, 씨, 안 나왔으면 이거 최악일 뻔했네. 자, 여기서도 하나만 더 줘라.
와, 맙소사. 여러분들 사천 상자. 어, 두 개. 아, 야, 사천 상자 도전했는데 고대 두 개 나왔어. 뭐 어떤 분들은 영웅 영웅 합쳐서 고대 나오고, 고대 고대 합쳐갖고 전설 나오고, 전설 전설 합쳐서 신화 나오신 분도 있다고 하니까 우선은 가는 데까지 가봅시다. 자, 전설 하나만 나오면 돼요. 그렇지, 괜찮아. 아직 괜찮아. 여유 있어요. 기존에 코스튬 네 개 모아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자, 신화 한 번만 가는 거 도전해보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 여유 있어. 자, 제발 하나만. 야, 씨, 마지막이다. 하나만. 제발. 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기존에 고대 코스튬 네 개가 있었고요. 영웅이 한 여섯 개인가 있었나? 아무튼 이래가지고 사천 상자 오픈을 했는데요. 자, 우선 고대 두 개로 만족을 하고 결국은 전설 try도 못한, 제 계정이 똥망 계정인지 제 손이 똥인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요렇게 결과물이 나왔고요. 정말 정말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여러분들. 자, 그래도 소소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만족하고요. 다음에 또 열심히 사냥해서 새로운 컨텐츠들 지금 예약된 게 몇 개 있거든요. 로한m 하면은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컨텐츠도 있지만요, 뭐 몇백 개를 모아서 오픈해주세요, 확률 좀 보여주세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열심히 모으고 있으니까요. 조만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염.